안녕하세요. 김중일의 자연로그 시간입니다.
자연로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중일입니다.
김중일의 자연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자연로그란 무엇이냐? 아, 일단 로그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로그가 뭐냐? 옛날에는 우리 계산기가 없던 시절에 로그가 매우 유용하게 쓰였어요.
어.
로그는 이제 지수를 표현하는 되게 유리한 도구인데 그걸 이용해가지고 매우 큰 숫자들의 연산을 되게 빨리 쉽게 할 수 있었죠. 근데 이제 로그가 계산기가 발명되고 나서 로그의 의미가 없어졌어요. 왜냐? 계산 그렇게 느린, 느린 그런 로그를 왜 합니까? 게다가 부정확하고. 그래서 이제 로그가 이제 사라지기 시작했는데 로그가 계산기가 아니라 함수로서 이제 역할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뭐냐? 어떤 학자들이 이제 수학을 공부하면서 x분의 일, y는 x분의 일 그래프가 있어요. 근데 그걸 공부하다 보니까 어? 좀 신기하네? 이거 아래에 있는 넓이가 ln x를 이용해가지고 표현을 할 수가 있네? 이거를 발견하게 되면서 자연 로그가 이제 이렇게 중요하게 된, 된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근데 이 자연 로그에 들어가는 이 밑 자연상수 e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자연상수 일은 무엇이냐? 아, 쪽팔리다. 오일러 상수라는 건데 오일러 상수는 <laughs> 무엇이냐? 어... 그런 게 있어요. 네이버에서 찾아보세요, 그런 거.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
네, 저희는 지금 교무실로 이동 중입니다.
교무실로 왜 가고 있죠?
그럼 몰라요. 부르셔서
아,
따라하면 따라야죠.
그렇죠. 오늘 이천십팔 년의 어, 마지막 날인데
십팔 년아 잘 가라 한번 해주세요.
안 됩니다. 그건 욕이에요.
아, 여기에요?
네.
아, 그렇군요.
이천십팔 년 정말 고마웠고 내년에도 또 만, 아니 못 만나.
내년에 어떻게 만나?
못 만나지. 감사합니다.